대구광역시 북구의회는 제257회 임시회를 개최합니다. 이번 임시회는 1일 제1차 본회의를 열어 북구의회 임시회 회기결정의 건, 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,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, 윤리특별위원회 의원 징계건 등을 처리했습니다. 이동욱 북구의회 의장은 제257회 임시회가 후반기 첫 임시회인 만큼 동료 의원들께서는 구정 전반의 주요 현안 사업들이 차질 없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사업 전반에 대해 면밀히 검토하여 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아울러 집행부에서는 각종 주요 사업들을 차질 없이 진행해 구민의 복리 증진과 구정 발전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심히 살펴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최인세였습니다.